노획된 베트콩 문서에 의하면 베트콩은 100% 승리에 확신이 없는 한 한국군과의 교전을 무조건 피하도록 지시가 되어 있다. 한국군은 모두 태권도로 단련된 군대이니 비무장한 한국 군인에게도 함부로 덤비지 말라. 해당 내용은 뉴욕타임즈에서 한국군에 대한 기록을 얻어 서술한 구절입니다. 그 외에도 이 시기의 기사들은 하나같이 한국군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한데요. 기본적인 한국인의 특성으로 지적할 만한 것은 백절불굴의 정신이다. 맹호, 백마, 청룡 용사들에 의하여 적이 조심하고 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것이다. 노획된 베트콩 문서에 의하면 한국군과는 가급적 접전을 피하도록 전 병사들은 명령을 받고 있는 것이다. 당시에는 이 이야기가 전설처럼 미국 매거진에 쉴 새 없이 오르내렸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내용에 동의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인류 역사상 가장 호전적이라는 이야기를 듣는 미국이 어째서 한국을 이렇게 평가하게 되었는지 궁금할 따름입니다. 과연 그 시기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건국한 지 250년이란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짧은 역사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219년 정도의 전쟁을 치른 역사 또한 가지고 있는 나라이기도 하죠. 미국 현지에서 전쟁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나라에 파견 나가는 등의 행동으로 강대국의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 덕분에 커다란 영토를 가질 수 있었으며 총으로 세워진 나라라는 타이틀이 붙기도 하죠. 그런 미국이 유일하게 승리하지 못했으며 최악이라고 평가받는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베트남 전쟁인데요. 베트남 전쟁은 미국이 승리를 얻어내지 못했던 것도 모자라 자국 곳곳에 심각한 후유증까지 남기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참전하던 당시 베트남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쉽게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미군이 참전하기만 하면 6개월 만에 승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상을 뒤엎고 미국은 질질 끌려다니게 되었습니다. 현지 상황은 미군이 생각했던 것과는 거리가 멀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국과는 달리 밀림이 울창했던 현지는 미군의 시야를 가리기 충분했고 험준한 지형은 미군의 기동작전을 성공시키기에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문제가 존재했습니다. 당시 미군들은 실전 경험이 전혀 없는 신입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그들에게 전쟁은 정신적 압박을 주는 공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생전 처음 겪는 상황에 당황한 미군들에게 적군은 게릴라 전술을 통하여 더욱 몰아붙이며 승리를 도출해냈습니다. 모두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죠. 이 게릴라전이 베트콩들에게 큰 이점이었는데 미군에 비하여 10m가 넘는 땅굴을 파서 미군들이 다가왔다 싶을 때 몰래 기습을 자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미군을 속수무책으로 만들었는데요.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베트콩의 소행에 미군은 정신적으로도 피폐해져 가기까지 했습니다. 어떻게든 베트남의 땅굴이라는 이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미군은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체격이 왜소한 병사 600명을 선발하여 땅굴로 들어갈 수 있는 침투 훈련을 진행했던 것인데요.
높은 강도의 훈련까지 견뎌냈기에 이번에는 그 이점을 박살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대실패였죠. 미군이 땅굴로 들어가기에는 정신적인 압박감과 함께 산소가 부족했기에 제대로 된 대처를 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미군의 문제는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밀림이다 보니 보급품들을 베이스 캠프까지 지속적으로 보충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베트콩은 달랐죠. 현지 지리에 밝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보충하는 모습을 보이며 미군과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공중 폭격에도 불구하고 보급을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더군다나 베트콩들은 미군을 비웃듯 주민들을 설득하고 협조를 구하는 등의 행동으로 주민들 사이에 숨어 들어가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미군은 누가 적군인지 민간인인지 알아차릴 수가 없는 상황이 이르렀습니다. 더군다나 군복이 아닌 일반 옷을 입고 있었기에 혼란은 더 가중되게 되었죠. 이런 상황이 길어지자 미국은 혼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동맹국의 도움을 요청했고 그중 한국도 포함되게 되었죠. 그리고 이것은 미국이 가장 잘한 선택 중 하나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특히 미국은 경험이 풍부한 군인들을 보내줄 것을 요청했었는데요. 그들의 요청에 한국은 가장 적합했습니다. 당시 한국 전쟁이 끝난 지 10년밖에 되지 않았기에 실전 경험이 풍부한 군인들이 대다수였던 겁니다. 그리고 마치 증명이라도 하듯이 한국군의 베트남 파견으로 전쟁의 양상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군은 미군에 비하여 사기가 높으며 적극적인 자세를 띄었는데요. 수색을 할 때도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베트콩으로 인하여 두려움에 떨던 미군과는 달리 한국군은 한치의 망설임이 없었죠. 특히나 허리까지 차오른 늪지대에 들어갈 때에도 수색을 소홀히 할 수 없다며 해가 뜰 때까지 주변을 수색하고는 했습니다. 그 외에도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의 특이한 행동으로 시선을 받기도 했는데요. 미국에게 작전 통제를 받는 것이 아닌 독자적인 작전 통제권을 가지고자 했던 것입니다. 만약 지속적으로 미군의 통제를 받게 되면 정치적인 문제도 존재했으나 한국군이 더 많은 사상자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미국은 미군의 사상자를 한 명이라도 더 줄이기 위해서 다른 동맹국의 도움을 요청했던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에서도 한 명이라도 사상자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미국과 작전 통제권으로 대립이 오고 가긴 했으나 한국에게 작전 통제권을 넘겨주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군은 또 다른 의미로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동맹국들을 경악시키게 만들었는데요. 바로 생각하지도 못했던 전투 실력이었습니다. 사실 미국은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하긴 했으나 그다지 많은 기대를 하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한국군의 보급이나 수당만 보더라도 다른 참전 연합국에 비하면 좋지 않았는데요. 한국군은 원래 구식 무기인 M1 개런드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에 채명신 장군이 미군 지휘부를 설득한 끝에 미군이 보급받던 M16 소총을 약간 받아왔죠. 그리고 몇 년이 지나고 나서는 정군이 M16 등의 신의 미군 병기로 무장하게 되었으나 정군이 미군 병기를 사용하기 전까지는 M1 개런드를 계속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구식 무기를 쓰던 당시에도 한국군은 미군에게도 꿀리지 않는 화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군이 9대1의 사상자 교환 비율을 낸 것에 비하여 한국군이 25대1을 보였을 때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죠. 미군보다 더 뛰어난 모습을 보였으니까요.
특히 작전지역 푸카산에서 한국군이 행한 작전은 함께한 미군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푸카산은 당시 오랫동안 적군에게 지배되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미군은 엄두도 낼 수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미군이 점령하기로 결정했다면 거의 한 달간의 시간이 소요될 것이라고 판단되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군은 푸카산 위로 신속하게 이동하여 주요 요지들을 하나씩 점령하기 시작했고 불과 며칠 만에 적군 2개 대대를 몰아내고는 지역을 평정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군이 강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계기가 되었죠. 두코 전쟁은 확실히 미군들을 다른 시각으로 변하게 해준 전투였는데요. 맹우 기갑연대 3대대 9중대가 캄보디아 국경인 두코 지역에 위치한 미국 제4보병사단을 지원하게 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한국군은 대대를 3개의 중대로 분리했으며 각자의 전술기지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소부대 정찰을 실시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적군의 2개 대대가 한국군 중대 전술기지를 공격하며 근접전투를 실시하였습니다. 결국 한국군에 의해 격퇴된 북베트남군은 당시 전사자만 182명에 달할 정도였으나 한국군은 7명의 전사자가 발생했습니다. 놀랍게도 당시 부대의 주무기는 M1 개런드였으며 적은 AKM으로 한국군의 화력이 더 뒤처진 상태였습니다. 병력과 박격포의 수량도 많이 빌렸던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승리를 이끌어냈던 것입니다. 이에 함께 전쟁을 치른 미군 전차병들은 부대에 계속 남아있기를 요청하게 되었죠. 이 모습은 미군이 한국군을 지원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계속되는 한국군의 성공적인 작전으로 인하여 한국군은 잘 싸우지만 적들에게 지나치게 잔인하다라는 소문이 돌 정도였다고 하죠. 한국군은 미군의 지원을 받으면서 더 큰 업적을 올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전쟁 후반기 작전에서는 한국군 혼자 100명을 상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미군 특수부대와 대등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모습에서는 북베트남 사이에서도 들리는 소문으로도 알 수 있었는데요. 한국군을 만나면 싸우지 말고 피하라 라는 지시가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내용은 앞서 이야기한 노획한 베트콩의 문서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이기도 했죠. 그 정도로 한국군은 전투력이 뛰어났으며 베트콩들에게는 두려움의 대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베트콩들에게 두려움으로 급부상했던 전투가 짜빈동 전투였습니다. 신화를 남긴 해병대라는 타이틀을 얻기도 했던 전투였는데요. 당시 제2해병여단이 베트남 중부 꽝응하이성 북부 지역으로 이동해 평정작전을 시작했는데요. 그 지역은 베트콩의 활동이 왕성하여 적들이 침투가 용이한 곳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경계를 삼엄하게 했지만 예상치 못하게 피난민으로 위장해 매복해 있던 적군에게 기습을 당하게 되었죠. 한국군은 지역을 빼앗기고 전멸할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한국군은 물러서지 않으며 그곳에서 기지 내에 침투한 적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으며 적의 허리를 끊어내는 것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끝내 진지를 돌파했던 적들을 완전히 섬멸하게 되죠. 이런 모습들로 인하여 미군도 두려워하지 않던 베트콩들 사이에서 한국군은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당시 미군 장교조차도 나는 베트콩조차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한국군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그들이 아군이라는 것에 감사해야 했다. 그들은 미군의 특수부대보다 더 뛰어난 군인들이다 라며 차후 자신 생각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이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던 것은 아닙니다. 남베트남의 주민들에게 한국군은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특히나 한국군은 미국과 달리 민사작전에도 능통했습니다. 친선활동, 건설 및 보수 공사 등을 통하여 한국군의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었고 결국 주민들의 우호적인 반응을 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한국군과 베트남인의 접촉 자체를 반대했지만 채명신 장군의 주장으로 대민 사업을 시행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대민 사업은 큰 효과를 거두게 됩니다. 한국군은 참전 기간 중 대민 진료 352만 3,364명, 식량 1만 9,640톤, 의류 46만 1,764점, 농기구 6,406대, 가옥 및 교실 3,319동, 교량 132개, 도로 394, 태권도 보급 90만 2,060명 등 적극적으로 실시하여 전투 능력뿐만 아니라 민사작전 능력에도 능하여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공공연하게 알리게 됩니다. 국군의 민사작전은 유엔에서도 인정받을 정도로 굉장한 수준이었는데요. 현재까지도 세계 최고로 평가받고 있죠. 하지만 결국 한국군은 철수하게 되었고 차후에는 북베트남의 승리로 베트남은 공산주의로 변모하게 됩니다. 베트남 전쟁은 한국을 세계에 알리게 된 하나의 사건으로 손꼽히기도 하는데요. 물론 베트남 전쟁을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의견은 분분합니다. 하지만 이 일을 계기로 한국의 위상이 높아진 것 또한 거짓으로 볼 수 없는데요. 참전 용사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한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것이라 생각됩니다. 미국 또한 베트남전에 참전했던 한국군에게 감사의 의미를 표하며 의료혜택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참전용사들에 대한 대우가 더 좋아지길 바라며 감사한 마음을 전해봅니다.